이상민, 미우새 출연료 엄청나나, 하트 10살 연하 아내 오른쪽 화살표 신혼집 최초 공개. 이상민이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신혼집을 최초 공개한다. 그동안 6번이나 나 홀로 이사를 다녔던 이상민은 결혼 후 아내와 함께 살 신혼집으로 이사를 간다는 소식으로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솔로하우스에서 지내며 69억의 빚을 청산하고 어머니와 이별하기도 했던 지난날을 회상하며 이상민은 생각에 잠기는 모습을 보였다. 과거를 훌훌 털어버리고 새로운 신혼집에 입주하며 감격해하는 이상민의 모습에 모 벤저스 역시 뭉클한 마음을 드러냈다. 이어 이상민은 특별하게 준비한 혼수 가구를 채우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이상민이 신혼집에 대한 로망을 담아 특별히 꾸민 드림룸이 공개되자 지켜보던 모두가 놀라움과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과연 최초 공개되는 이상민의 신혼집과 드림룸의 정체는 무엇일지 관심이 집중된다. 상민의 신혼집 이사를 축하하기 위해 방문한 임원희와 김준호는 준비해온 초특급 선물을 전달했지만 이상민은 경악하는 반응을 보였다. 모 벤저스 역시 신혼집인데 왜 그러냐, 정신 사납다 라며 질색했다는 후문이다. 곧 결혼하는 김준호는 장모님 뜻에 따라 결혼 이후에 신혼집에 입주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를 듣던 이상민은 장모님도 몰랐던 김준호의 초특급 비밀을 폭로해 김준호를 몹시 당황하게 만들었다. 아무도 몰랐던 김준호의 은밀한 비밀과 예비 사위의 비밀을 알게 된 지민모의 반응은 어떨지 기대감이 고조된다. 최초 공개하는 이상민의 알콩달콩 핑크빛 신혼집은 7월 13일 일요일 밤 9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확인할 수 있다.